자기주도 학습을 도와주는 키위수학. 자, 이번 시간에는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자, 콘텐츠를 보면서 우리 기본 도형인 이등변 삼각형을 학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항상 새 학기가 시작되면요, 자, 우리가 한 학기 동안 배울 이 수학의 목차, 콘텐츠를 자, 머릿속에 잘 넣어두고 학습하는 것이 이 한 학기 동안 수학을 공부할 때 큰 도움이 되고 체계적으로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자, 콘텐츠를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우리 이제 이 학년 이 학기 때는 되게 중요한 걸 많이 배우는데 일단 도형이 눈에 띄죠. 그래서 도형의 성질에서 삼각형과 사각형의 성질, 도형의 닮음에 대해서 이제 학습을 한 다음에 아, 이게 이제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그래서 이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배우게 되죠. 이 피타고라스의 정리가 자, 이제 중요한 거는 뭐 이 두말하면 잔소리고요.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통해서 우리는 이제 이 변의 길이, 이 변의 길이도요, 우리 평면과 입체에서, 그죠? 입체 도형에서 자, 모든 그 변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활용이 많이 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 피타고라스의 정리, 이거는 이제 우리가 정확하게 잘 정리하고 가셔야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도형편에서 맨 처음에 이렇게 삼각형과 사각형이 나오는데 이 기본 도형인 삼각형과 사각형이 왜 중요하냐면요, 우리가 나중에 이제 그 쓰리디, 쓰리디 디자인을 하게 되면요, 그 쓰리디, 쓰리디 디자인, 디자인의 가장 기본이 되는 자, 도형이 바로 삼각형과 사각형입니다. 요즘 우리가 이제 쓰리디로 자, 여러 가지 환경을 많이 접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자, 이 삼각형과 사각형이 자, 그런 점에서 이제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을 것이에요. 자, 그럼 이제 이렇게 정리한 다음에 맨 밑에는 이제 뭐가 나와 있냐면 확률이 나와 있죠. 확률. 그래서 경우의 수와 이 확률의 계산을 자, 이제 우리 마지막에 컨텐츠로 배우게 됩니다. 확률이 뭐예요, 여러분? 자, 우리가 이제 그 쉽게 예를 들면 우리 가까운 나라 일본에서 자, 과거에 지진이 몇 차례 발생을 했고, 그다음에 강도가 몇, 어, 얼마 정도 되는 그 지진이 자, 주기적으로 자, 이렇게 관측이 됐다라는 그런 정보를 바탕으로 해서 그럼 미래에는 자, 몇 년 몇 월 정도에 자, 강도가 몇인 지진이 발생할 확률이 한 육십 퍼센트가 된다라고 이제 예측하는 그런 그 뉴스를 본 적이 있을 것이에요. 그죠? 자, 그렇게 우리는 이제 과거의 데이터를 통해서 이 확률을, 확률을 가정해서 자, 어느, 어, 어떤 그 사건이 어느 정도의 확률로 발생할 수 있겠다라는 자, 그런 예상과 예측을 해볼 수가 있죠. 자, 그런 측면에서 이제 이 확률을 배운 게 상당히 중요하다 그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에 우리 학습 컨텐츠를 보시면 이렇게 도형, 그래서 이제 중요한 요 삼각형과 사각형, 그다음에 두말할 나위가 없는 요 피타고라스의 정리와 그 활용 방법, 그다음에 이 확률에 대해서 배운다고 생각하시고 요 컨텐츠를 딱 머릿속에 넣어두신 상태에서 한 학기 동안 열심히 공부하시면 자, 효율적으로 자, 요 내용을 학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번 시간에는 우리 자, 삼각형 중에서도 자, 무슨 삼각형? 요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에 대해서 학습을 할 텐데요. 자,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을 이제 우리는 커다랗게 밑각, 네, 꼭지각의 이등분선. 그럼 이제 이렇게 자, 이등변 삼각형이 되기 위한 조건들에 대해서 정리해 볼 수가 있을 텐데요. 자, 요 내용이 자, 이번 시간에 학습, 이번 시간에 같이 학습할 이 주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한번 이등변 삼각형으로 가볼까요? 자, 이제 그림에 멋있게 이등변 삼각형이 나왔네요. 그죠? 자, 그럼 이등변 삼각형에서 우리가 먼저 용어를 한번 정리해 볼게요. 용어. 자, 그래서 여기는 요 각 A를 자, 우리는 이제 꼭지각이라고 합니다. 꼭지각. 꼭지각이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요 빗변, 이제 이등변이니까 요 빗변의 길이가 같다는 얘기지 지금, 그죠? 예. 그다음에 여기는 요 각 C와 각, 각 B와 각 C는요, 요 밑에 있다고 해서 얘가 바로 이제 밑각입니다. 밑각. 예. 그래서 이제 이등변 삼각형은요, 요 밑각, 그래서 각 B와 각 C가 같죠. 그다음에 자, 이 꼭지각을 반으로 쪼개면서 정확히 반으로 가르면서 내려오는 요 선. 그래서 여기 만, 여기 닿는 요 점을 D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정의를 한번 읽어볼게요. 그래서 자, 이제 특성이 나오는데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그럼 밑각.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의 두 밑각, 두 밑각은 이제 여기랑 여기를 얘기하는 거죠. 요 두 개가 이렇게 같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두 번째는 꼭지각의 이등분선. 여기 빨간 색깔 요 선을 얘기하는 거죠. 자, A와 D, 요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죠? 예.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의 요 꼭지각의 이등분선, 지금 여기 내려온 요 선을 얘기하는 거죠. 얘는 자, 이 밑변, 밑변 요 비씨를 정확하게 수직으로 이등분한다. 그럼 이제 이렇게 수직으로 만나서 수선 내린 거니까 이제 당연히 수직이고요. 그래서 요 B와 C를 자, 정확하게 이등분한다는 얘기는 요 변 선분 비디와 선분 디씨가 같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그죠? 예. 자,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이 되기 위한 조건을 보시면요. 간단하게 자, 각 B와 각 C가 같다는 얘기는 각 B와 각 C가 뭐 이게 밑변이죠, 밑변, 밑각이죠, 밑각, 그죠? 그래서 밑각이 같으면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것이고, 이등변 삼각형의 요 두 빗변은 같기 때문에 당연히 자, A와 B, A와 C의 자, 변의 길이는 같게 되는 것입니다. 그죠? 예, 여기 바로 자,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이 되겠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저 요걸 한번 증명해 봅시다. 그러면 이게 진짜 맞는 말인지. 자, 아까 이제 그 이야기한 것처럼 여기서 각 C 꼭지각을 반으로 가름, 가르면서 밑으로 내려오는 요 이등분선을 한번 이렇게 그려보죠. 요게 수직으로 내려온다고 수선을 내린 거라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그럼 여기 이제 수선이니까 당연히 이렇게 직각으로 만났겠다. 그죠? 예. 그럼 자, 요 꼭지각을 반으로 가르면서 내려왔기 때문에, 이등분하면서 내려왔기 때문에 요 각과 요 각은 같을 것이에요. 자, 그 다음에 삼각형을 한번 우리, 그죠? 여기를 D라고 표시하고요. 삼각형 에이디비의 모습을 보게 되면, 자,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당연히 백팔십 도잖아요. 그러니까 자, 요 각, 얘는 이제 구십 도고요. 요 각이 몇 도인지 모르겠지만 여기를 만약에 별표라고 표시한다면, 자, 오른쪽에 자, 요 삼각형 에이디씨의 경우에는 자, 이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요 두 개의 각은 같고요. 여기도 구십 도니까 같고요. 여기는 그럼 몇 도가 될까요? 여기는 몇 도인지 모르겠지만 이게 별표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아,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다 보니까 여기에 이 밑각이 이렇게 같다는 사실을 자, 이렇게 증명을 할 수가 있네요. 그죠? 자, 그다음에 요 노란 색깔, 이 노란 색깔 삼각형 에이비디와 요 초록, 초록 색깔 삼각형 에이디씨는 이건 당연히 이 두 개는 이렇게 반으로 접으면 딱 정확하게 합쳐지겠죠. 합동인 삼각형이죠. 합동인 삼각형, 삼각형이니까 당연히 요 빗변 에이비와 에이씨의 길이는 같을 수밖에 없겠죠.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한다면, 그렇죠. 당연히 두 밑각의 크기는 같을 것이고, 그 다음에 꼭지각의 이등분선은 이 밑변을 수직 이등분하겠죠. 요 두 개의 삼각형이 합동이란 얘기는 요 두 개의 두 변의, 그죠? 선분 A, 비디와 선분 비씨도 같다는 얘기니까요. 그래서 자, 이제 이등변 삼각형이 되기 위한 조건은 요 밑편이 같아야 된다는 얘기죠. 이 밑편이 같다면 당연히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자, 요 빗변의 길이가 같다는 얘기고, 그럼 당연히 요 빗변의 길이가 같다면 자, 밑각이 같을 것입니다. 그죠? 예. 그래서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그다음 이등변 삼각형이 되기 위한 조건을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죠? 자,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정리된 요 개념을 자, 우리 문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기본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아래 그림과 같이 자, 한번 표시해 볼게요. 자, 에이디, 에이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 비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씨디가 있는데 요 세 변의 길이가 같대요. 자, 그럼 이제 이 자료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는 뭐냐면요. 요 삼각형 에이비디와, 그럼 에이비디가 이게 뭐란 얘기야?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란 얘기고, 그죠? 그 다음에 에이디씨도 이등변 삼각형이란 얘기네요. 그죠? 근데 각도를 줬습니다. 각도는 이제 얼마를 줬냐면 여기를 이렇게 오십오 도를 줬습니다. 오십오 도. 예, 오십오 도를 줬네요. 그러면서 이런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데 여기서 요 각 X의 각, 각을, 각, 각을 한번 계산해 보라고 자, 우리에게 주문했습니다. 요 각도를 한번 계산해 달라는 얘기예요. 자, 어떻게 이제 접근하면 되겠어요, 여러분? 자, 이 문제는 간단하게 할 수 있죠. 그래서 자, 요 삼각형이 지금, 그죠? 삼각형 에이비디가 여기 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당연히 밑각이 같을 거예요. 밑각이, 그죠? 예, 밑각이 같을 겁니다. 그럼 여기가 몇 도겠어요? 여기가 오십오 도니까 당연히 여기도 오십오 도겠죠. 그럼 이제 밑각이 각각 오십오 도로 같게 되겠고, 그럼 여기 이제 꼭지각을 구할 수 있겠다, 그죠? 그럼 꼭지각은 이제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니까 백팔십 도에서 자, 백십 도를 빼게 되면 자, 칠십 도. 그래서 꼭지각을 자, 칠십 도를 찾아낼 수가 있고요. 그럼 이제 요 삼각형은 끝났고요. 그럼 이제 오른쪽에 요 초록색 삼각형, 얘도 자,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자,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자, 여기 꼭지각을 구할 수 있겠죠. 여기는 이제 백팔십 도인데 이 선분, 선분 비씨가 백팔십 도인데, 자, 우리 요 왼쪽에 있는 삼각형의 꼭지각이 칠십 도니까, 그죠? 예, 백팔십 도에서 칠십 도를 빼게 되면, 자, 이번에는 자, 꼭지각이 요게 백십 도라고 자, 정보를 우리가 구할 수가 있겠고, 자, 여기 있는 요 X를 구해야 되는데요. 여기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당연히 요 두 개의 밑각은 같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이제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자, 백팔십 도에서 요 꼭지각 요 백십 도를 빼게 되면 자, 칠십 도가 나오게 되겠고, 자, 요 칠십 도를 자, 밑각이 이제 동일하게 자, 나눠 가져야 되겠죠? 그럼 나누기 이를 하게 되면 자, 삼십오 도. 그래서 자, 우리 X도 삼십오 도, 그다음에 요 밑각, 다른 밑각도 삼십오 도가 되어서 자, 문제에서 원하는 요 각 X의 크기는 각 X의 크기는 예, 삼십오 도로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죠? 이등변의, 이등변 삼각형의 이 성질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각 X의 크기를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죠? 예. 근데 두 번째 문제, 이 문제는 약간 어려워, 약간 어려워. 그래서 자, 이 문제도 한번 접근해 볼게요. 자, 문제 먼저 보시면 폭이 칠 센티미터다. 그럼 이제 여기가 칠 센티미터란 얘기예요. 여기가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칠 센티미터란 얘기고요. 자, 이런 종이를 이렇게 접었대요. 그럼 이제 원래 종이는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였는데 얘를 지금 이렇게 접어가지고 자, 이렇게 지금 접힌 상태라는 얘기죠. 그럼 얘는 지금 이제 없는 건데 여기 이제 이렇게 점선을 그려놨어요. 우리 이제 문제를 풀기 위해서. 자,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씨. 그럼 삼각형 에이비씨는 지금 자, 어디예요? 삼각형 에이비씨는 지금 에이비씨니까 여기에 요 면적이 얼마나 되는지 요걸 한번 우리한테, 우리한테 계산해 보라고 자, 주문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럼 요 문제를 풀기 위해서 또 깨끗하게 다시 한번 정비를 한 다음에 다시 한번 접근해 보죠. 자, 이 문제는 약간 어려워요. 그래서 자, 이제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우리는 자, 이제 뭘 한번 생각해 보냐면, 자, 이걸 접기 전에, 그럼 접기 전에 자, 요 부분이 지금 삼각형 에이비씨가 당연히 이제 접었기 때문에 두 종이가 겹쳐 있겠죠? 그 겹치기 전에 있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자, 그 얘기예요. 자, 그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본다면 이런 식의 모양의 삼각형을 우리가 똑같이 한번 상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죠? 예. 자, 그러면서 지금 이, 어, D가 말이죠. 얘가 지금 요 선과 그다음에 이 선이 이게 뭐예요? 이게 지금 평행이죠. 평행. 평행인데 이 선분 씨비가 이 평행인 두 직선을 이렇게 딱 가로지르면서 날아갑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는 억각이라는 걸 생각을 해야 돼요. 억각이라는 걸, 그죠? 그래서 저기 있는 요 각도, 요 각도와 요 각도가 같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우리 간단하게 한번 상기 한번 해볼까요? 자, 이게 이렇게 이렇게 평행, 평행한, 평행한데, 평행, 그죠? 여기 이렇게 가로지르는 선이 있을 때 요 두 개가 어떻게 같은지 한번 보죠. 그럼 가령 예를 들어서 여기가 육십 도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죠. 육십 도. 그럼 여기가 육십 도라는 얘기는 얘가 지금 이제 백팔십 도니까 여기가 백이십 도라는 걸 알려주는 거죠. 그러면 요 각이 백이십 도라는 얘기는 요 두 선이 지금 평행이기 때문에 여기도 뭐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여기도 백이십 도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 그럼 얘가 백팔십 도니까 백팔십 도에서 백이십 도를 빼면 여기가 육십 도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억각이 성립된다는 걸 쉽게 알 수가 있죠? 자, 여기가 육십 도인데 여기가 육십 도니까, 그죠?
여기가 육십 도인데 여기가 육십 도니까 만약에 평행한 두 선을 어떤 선이 뚫고 지나간다. 그러면 이제 억각이 성립한, 억각이 동일하게, 그죠? 성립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러니까 다시 이제 이 그림으로 오셔가지고, 자, 여기랑 여기의 각도가 똑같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자, 근데 우리는 이제 어디에 주목할 거냐면요. 요 삼각형. 자, 우리 이렇게 접기 전에 여기 이렇게 구성되어 있던 요 삼각형. 요걸 이제 노란 삼각형이라고 합시다. 노란 삼각형. 예. 그 다음에, 자, 지금 이제 접혀가지고 이제 우리가 그, 어, 면적을 구해야 되는 거죠. 요 삼각형을 초록 색깔 삼각형이라고 합시다. 예. 그럼 이 두 삼각형은 어때요? 지금 이렇게 정확하게 겹쳐 있으니까 당연히 이 두 개의 삼각형은 같은 삼각형이죠. 예. 자, 근데 우리가 방금 요 두 평행한 선에서 이 억각이라는 개념을 봤고요. 자, 그럼 그렇게 이제 똑같은 개념으로 우리가 만약에 접근을 한다면요. 자, 요 지금 노란 색깔 삼각형의 요 각도, 각도, 요 각도와 요 각도는 당연히 같겠죠. 이게 포개져서 겹쳐져 있으니까요. 예. 이해되십니까, 여러분? 예. 그 다음에, 자, 얘랑 얘가 지금 억각이어서 같았는데 얘도 지금 겹쳐져서 여기랑 각도가 같지 않겠어요, 여러분? 그럼 결국 이제 더 쉽게 설명하면요. 이 노란 색깔 삼각형과 그다음에 요 초록 색깔 삼각형은 당연히, 그죠? 합동이기 때문에, 자, 겹쳐져 가지고 각도가 같을 텐데, 자, 억각이다 보니까, 자, 요 각도, 자, 다른 색깔로 한번 표시해 볼게요. 요 각도와 요 각, 요 각의 각도와 요 각의 각도가 같-, 같은데, 그죠? 이게 또 얘와 같고 얘와 같다 보니까 이 네 개의 각이 다 같다는 얘기죠. 예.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는 다시 이 초록 색깔 삼각형에다가 초점을 맞춰보면요. 요 초록 색깔 삼각형에서 요 밑에 있는 요 밑각이 같다는 얘기는 얘가 무슨 삼각형임을? 그렇죠. 이게 이등변 삼각형임을 우리에게 이제 암시하는 것이고, 이등변 삼각형이라면 당연히 요 에이씨의 길이와 에이비의 길이가 같겠죠. 그래서 얘가 십 센티미터라는 거를 자, 우리가 쉽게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럼 문제에서 이제 우리에게 뭘 요구했냐면요. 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우리에게 요구했잖아요. 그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이제 우리는 구할 수가 있겠다. 그죠? 그럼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려면 공식은 어떻게 되죠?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예, 밑변 곱하기 예, 높이니까요. 자, 우린 다 구했네. 그죠? 그래서 자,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은 지금 십 센티미터입니다. 얘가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그죠? 십 센티미터가 되겠고, 그 다음에 높이는, 자, 높이는, 자, 요 높이를 구해야 되는데, 요 높이는 지금 여기 있네요. 이게 칠 센티미터라고 자료를 줬네요. 그죠? 칠 센티미터다 보니까, 그럼 십에다가 칠을 곱하면 칠십에, 칠십을 반으로 나누면 삼십오에서 삼십오 제곱센티미터가, 자, 이 문제에서 원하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되는 거죠. 아, 이 정도면은, 자, 이게 자, 이제 간단하게 풀어내는 아주 훌륭한 학생들도 있겠지만, 자, 좀 상당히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이제 문제에서는, 자, 억각이라는 거, 억각. 그다음에 우리가 지금 요번 시간에 학습하고 있는, 예, 이등변 삼각형.
이 성질을 잘 이용해서 자, 이 정답으로 접근해야 되는 약간 난이도가 있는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여기 두 개의 문제를 풀면서 다시 한번 개념을 정립해 봤고요. 그럼 이제 summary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자, 직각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일단 용어 정리하면요. 여기가 꼭지각입니다. 꼭지각. 예, 꼭지각이고요. 그다음에 밑에 있는 요 밑각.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은 요 밑각의 크기가 같다는 얘기고, 그다음에 요 빗변의 길이가 같다는 얘기죠. 그다음에 요 꼭지각을 이등분하면서 밑으로 수선을 내린 요 선은 요 선분 비씨를 수직 이등분한다. 그죠? 다시 한번 보면, 그래서 자, 이등변 삼각형의 두 밑각의 크기는 같다. 밑각의 크기는 같다. 밑각의 크기가 같다면 자, 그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다. 반대로 이렇게 정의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다음에 꼭지각의 이등분선. 자, 우리 그림에서는 얘를 얘기한 거죠. 얘, 그죠? 요거죠, 요거. 예, 그래서 자, 이등분 삼각형의 이등변 삼각형의 이 꼭지각의 이등분선은 밑변을 수직 이등분한다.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이 되기 위한 조건을 보시면요. 이 밑각이 같아야 된다고요. 그래서 밑각이 같으면 걔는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당연히 선분 A와 선분 에이씨의 요 빗변의 길이는 당연히 같다. 예, 요게 자, 우리 이등변 삼각형의 중요한 summary가 되겠습니다. 정리 잘 되시겠죠? 자, 그래서 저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그 밑각과 꼭지각의 이등분선, 그 다음에 이 조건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그럼 이제 다음 시간에는요, 우리 직각삼각형의 합동 조건과 각의 이등분선의 성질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